안녕하세요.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 학예사 임민정입니다. 이번 전시 현대불교미술전 공수냐타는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이 개관 이 주년을 맞아 기획한 특별전입니다. 이번 전시의 제목이기도 한 공은 모든 만물에는 자체의 본성이나 고정불변하는 실체가 없다는 불교의 대표적인 사상입니다. 이번 전시에 참여한 십삼 인의 현대미술 작가들에게는 바로 공이라는 프리즘이 주어졌는데요. 작가들은 공동체와 개인적인 이슈를 포함한 우리 시대의 현실을 바로 공이라는 관점으로 성찰하고 이를 작품으로 제시합니다. 화려한 색채로 세심하게 묘사된 부처의 온화한 모습. 이번 전시에서 특별 전시품으로 소개되는 국보 제삼백일 호 화엄사 영산회 괘불입니다. 높이 십이 점 공팔 미터, 폭 육 점 구 미터의 거대한 화폭 속에 담긴 부처님의 자비로운 모습은 그 크기와 아름다움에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선사합니다. 제작 당시 피폐해진 백성들의 삶에 커다란 위로가 되어주었을 듯합니다. 콘솔레이션 홀의 거대한 네 벽면에서 흐르는 김기라 작가의 장님 서로 다른 길과 세기의 빛 정토는 갈등과 대립이 가득한 세상, 그리고 고즈넉한 사찰의 풍경을 차례로 보여줍니다. 대비되는 두 작품은 세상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현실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하며 명상을 통한 대안적 성찰을 관람객들에게 제시합니다. 스케이프 드로잉으로 대표되는 김태호 작가의 작품은 이미지를 중첩함으로써 비움으로 채워진 세계를 보여줍니다. 작가의 시간과 경험 속에서 파생된 이미지들은 무수히 반복되고 겹쳐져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캔버스로 태어나는데요. 있음과 없음이 공존하는 작가의 캔버스, 이번 전시의 주요 사상인 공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계단 아래의 공간. 다양한 사회적 주제를 예술적 언어로 표현하는 윤동천 작가의 작품 너는 나다는 박물관의 외진 공간에 위치합니다. 바닥에 놓인 오브제들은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사고로 사망한 비정규직 노동자의 가방에서 나온 물품과 동일한 것이며 사회 어두운 이면 속 소외된 삶에 대한 성찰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숭고한 기운을 가진 하늘광장에는 강용면 작가의 온고지신 울림과 응고 일, 천경우 작가의 가사 없는 노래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끊임없는 성찰을 축적된 재료와 강렬한 색감으로 담아낸 응고 일과 나선형의 흐름을 지닌 푸른빛의 온고지신 울림은 하늘광장이라는 공간과 조우하고 있는데요. 작품은 이곳에서 순교한 이들의 넋을 위로하고 그 영혼을 하늘로 이끌고 있습니다. 하늘광장 사람들의 소리, 그리고 아름다운 선율이 들렸으면 좋겠다는 바람대로 천경우 작가는 시립 서대문 농아인 복지관과의 협업을 통해 가사 없는 노래라는 작품을 선보입니다. 원의 크기는 소리의 크기를, 원 안의 색은 소리 그림 악보 작곡자가 상상한 소리의 빛깔을 의미하는데요. 관객이 악보를 보고 직접 종을 울림으로써 완성되는 작품입니다. 비구니 스님의 빚을 모습과 함께 빗자루와 마당의 모래알갱이가 만나 이루는 소리, 고요한 가운데 들리는 여러 느낌의 사운드는 공간에 대한 인식을 시각적 차원을 넘어 청각의 영역으로까지 확장시킵니다. 번뇌, 갈등, 그리고 평온에 이르는 과정을 스님의 비질을 통해 드러내고 비질의 쓸어냄과 비어냄으로 새롭고 맑은 생각을 일으키고자 한 공사상의 메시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스님의 비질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부처의 시선이 머무는 기획전시실에는 이인 작가의 두 작품이 자리합니다. 검은 어떤 것은 삶의 여정에서 발견하고 느낀 것들을 상징적 도상으로 표현한 것이라면, 색색 어떤 것은 중국 돈황석불 벽화에서 본 천불의 형상이 텅 빈 캔버스와 몇 개의 점으로 마무리된 작품입니다.
천불의 이미지를 선묘 형식으로 표현한 이수혜 작가의 만남입니다. 불상의 이미지를 부분적으로 지우거나 물감의 물성을 강조해 시간성과 공간성을 표현하는 등 전통적인 불교 회화의 틀에서 벗어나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극사실 화가로 알려진 이종구 작가는 반가사유상의 네 측면을 화면 한쪽 면에 배치하고 그 옆으로 각각 생로병사를 상징하는 인물이나 사물을 그려넣었습니다. 삶을 받아들이고 번뇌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전상용 작가의 수행자 초상조각 효명은 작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빛을 머금은 어두움을 절묘하게 포착하고 있습니다. 해탈과 번뇌의 찰나의 순간을 인물의 자태와 표정에 담아내었습니다. 기획 소강당에서는 이주원 작가의 길에서 조우하다를 만날 수 있습니다. 부처의 수인과 두상 이미지는 그림 뒷면에 설치된 엘이디 조명과 만나 끊임없는 시각적 변주를 이루어내는데요. 빛의 조건에 따라 변화하는 형상을 작가는 안료와 빛으로 빚어낸 공의 양태로 바라봅니다. 이용백 작가의 자기증오는 피에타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한 인물이 자신이 태어난 모태인 거푸집을 주먹으로 내리치고 있는데요. 다소 폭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작품의 모습은 존재하는 것들에 대한 치열한 성찰을 유도합니다. 그 과정에서 긍정되는 것은 무상과 무아의 세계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노상균 작가의 Particles over the Horizon은 축광 안료를 사용하여 바다 지평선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타이머로 조작되는 빛의 조건에 따라 달라지는 형상은 관람객들에게 시각적 영속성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For the Worshippers와 New Ends는 시퀸이라는 소재를 활용하였습니다. For the Worshippers는 키치와 성스러움을 대비시키면서 본질에 대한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 새로운 비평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New Ends, 새로운 끝이라는 작품은 평면과 입체의 느낌을 동시에 선사하여 모든 사물은 하나의 성격으로 규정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공의 정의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야기한 팬데믹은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공을 매개로 세상의 소리를 듣고 이를 토대로 예술적으로 성찰하고자 합니다. 종교를 넘어 공사상이 우리에게 건네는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